네, 안녕하세요. Here&mall 로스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명품 편집샵 로지 대표 고세혁입니다.
네, 오늘은 정말 인기죠? 고야드 제품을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고야드는 이렇게 멋스러운 이 그린 컬러가 특징인데, 여기 보시면 박스도 너무 멋있네요. 이런 느낌을 주고 있고, 무늬도 뭐라 좀 아방가르드틱한 그런 로고가 있습니다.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짠! 안 보이네요. <laughs> 자, 포장지를 조심히 빼고, 자, 이거 이 노란색 이 천도 고급스럽게 잘 밀봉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안쪽 제품도 그린 색상의 제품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카드 지갑입니다. 자, 설명 좀 해주시죠.
네, 고야드 카드 지갑은 이렇게 이제 앞쪽에 이제 앞뒤가 이렇게 돼 있는데, 어느 분은 이렇게 이제 이쪽이 앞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또 이쪽 로고가 있어서 앞이라고 하는데, 그건 앞뒤 상관없이 그냥 사용하기 편하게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카드 슬롯은 여기 하나 둘, 또 이쪽에 하나 둘 해서 앞면 부분, 뒷면 부분에서 합 4개의 카드 슬롯으로 되어 있고, 그다음에 안쪽에 이제 또 중요하게 넣을 수 있는 카드 슬롯이 되어 있는데, 그 안쪽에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색상이 그린과 옐로우 조합이, 예, 이렇게 조합이 되어 있습니다.
특이하네요. 살짝 머스타드 색상처럼 특이하네요. 네.
예.
고야드 보면 이 그린 색상과 이 뭔가 Y 패턴이라고 하나요? 삼각 패턴? 이런 것들이 상당히 뭔가 독특하면서 형상학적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느낌을 좀 표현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그린 색상도 상당히 진한 그린 색상으로 좀 딱 봤을 때 고급스러운 그린 느낌이 딱 나고요. 그리고 사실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카드를 많이 갖고 다니진 않잖아요. 핸드폰으로도 결제가 되고 그러기 때문에 신분증, 그리고 명함 이런 것들을 갖고 다니기에 딱 심플하게 그리고 가볍고 컴팩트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네, 고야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에는 약간 남성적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여성들한테도 인기가 좀 있어 보이는데 좀 반응이 어떤가요?
남성분이 여성분이나 모두 좋아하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남성이 사용하셔도 좋고 여성분이 사용하셔도 좋은 제품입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여성분들도 상당히 고야드 제품을 많이 좋아하고 구매를 하고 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네, 상당히 매력적인 컬러의 고야드 그린 색상 카드 지갑이었습니다. 매혹적인 그린 색상의 고야드 카드 지갑을 지금까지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